1956년에 태어난 중국계 베트남인인 쯔엉미란은 1992년 투자기업을 설립해 부동산 및 금융투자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던 중 2012년 베트남 최대의 산업은행인 사이공 상업은행의 주식 91.5%를 유령회사를 통해 취득했습니다. 사건이 조사되면서 체포되기 전까지 10년간 쯔엉미란 회장이 은행을 통한 불법 대출로 돈을 챙겼는데 그 횡령액만 무려 125억 달러 한화로 17조 2천억 원. 또한 이로 인한 피해 금액은 270억 달러 한화로 37조 1천억 원 정도로 사이공 상업은행의 총 대출금 93%가 쯔엉미란의 대출이었는데 당연하지만 회장은 대출금을 상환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횡령의 기준 베트남 GDP의 3%가 개인 횡령액인데 만약 한국 GDP의 3%를 횡령한다고 하면 64조 8천억 원이 되는 정도의 돈입니다. 재판 관련 문서만 105개 상자의 유통 불량, 증거인멸을 방지하기 위해 특별 제작한 보안 시스템으로 증거를 보존하고 사건의 증인과 관계자만 2,700여 명에 달합니다. 쯔엉미란 회장은 200여 명의 변호사를 선임했지만 호치민시 인민법원은 쯔엉미란 반팅팍 그룹 이사장에게 대출 규정 위반죄로 20년 징역형, 재산 횡령죄로 사형, 뇌물수수로 20년형, 최종형량 사형을 선고했습니다.